창세기 37장 18절 말씀 읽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과 19절을 읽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coughs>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꿈쟁이란 얘기지요. 영어 성경에는 dreamer, 꿈꾸는 사람. 요셉을 구약의 예수 혹은 작은 예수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예수님을 닮은 점은 6가지입니다. 그래서 작은 예수, 구약의 예수 그렇게 부릅니다. 첫째, 요셉의 일생이 창세기 37장에서 마지막 장까지 이어지는데 요셉의 일생에 한 가지도 허물, 실수, 약점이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흠없으신 예수님과 닮았습니다. 요셉의 일대기 중에 요셉이 무슨 잘못한 거, 실수한 거, 빗나간 거 일체 없습니다. 참 평생을 어려운 중에서도 아름답게 꿋꿋하게 살았습니다. 그것이 흠없으신 예수님과 닮았습니다. 둘째, 요셉은 자기 형들의 질투 때문에 형들에게 팔렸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종살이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렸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제자가 예수님을 팔아서 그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 점에서 닮은 점이 있고, 세 번째, 요셉은 형제들이 꿈꾸는 자다, 꿈쟁이다 그랬는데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나의 영, 성령을 받으면은 꿈꾸는 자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꿈에 대해서 성경 전체에서 성령 받으면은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비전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예수님과 요셉이 닮았습니다. 네 번째로 요셉은 죄 없이 팔려서 그 보디발의 집에 가서도 죄 없이 모함을 당해서 평생 나오지 못하는 정치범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예수님이 죄 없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묻히신 거에 비교합니다. 다섯 번째, 요셉은 그 한 번 들어가면 평생 햇빛을 보지 못하는 정치범 감옥에서 30살 때 갑자기 총리로 발탁됐습니다. 그는 무덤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과 닮은 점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섯 번째, 요셉과 예수님이 뭐이 닮았느냐? 요셉은 7년 대흉년을 만났을 때에 미리 탁월한 경제정책을 세워서 식량 정책을 세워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요셉이 없었더라면은 그 당시에 아마 수백만이 굶어 죽었을 겁니다. 요셉이 그걸 미리 정책을 잘 세웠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과 닮은 점입니다. 요셉의 일생 중에 아주 극적인 장면이 몇 군데 나오는데 39장, 창세기 39장 창세기 39장에서 오늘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39장 1절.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노예로 팔려서 이집트로 끌려갑니다. 그 길이 400km가 넘으니까 그 당시에 길이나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노예 상인의 손에 넘겨져서 애굽으로 끌려갔습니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에집트 왕실의 경호실장, 경호실장이 막강한 자리지요. 왕을 호위하는 경호실장 이름이 보디발입니다. 그 집에 왜냐? 총명하고 인물이 준수하고 노예로서는 아주 특별한 인물이나 나이나 모든 점에 미소년이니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2절부터 이상한 구절이 나옵니다. 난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창세기 39장을 읽으면은 이해가 잘 안 갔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머니한테도 어머니 그건 이상하네요. 물으면 어머니가 니네 왜 성경을 자꾸 따지고 그러냐. 무조건 믿는 거지. 그래서 어머니 무조건 믿는 것도 이해가 가야지. 그래 자꾸 무조건 무조건 가면 됩니까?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요. 뭐가 이해가 안 되느냐? 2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왜 그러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으면은 안 팔려가게 해주셔야 되고 노예가 안 되게 해주셔야지. 티네이저 시절에 불과 16세 앞뒤에 형들한테 배반당해서 그 멀리 노예 신분으로 팔려가도록 가만 두시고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좀 이상하지 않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으면은 팔리지 않도록 손을 써주셔야지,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 끌려가도록 가만히 두시고 함께 하심으로, 그 참 이상하다. 앞뒤가 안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그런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3절, 창세기 39장 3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 보디발의 가정에 노예 신세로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는 일이 다 순탄한 거지요. 이 성경에서 형통하다는 말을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오해를 하면은 형통이 다 잘 되는 걸 형통으로 생각하기 쉽지요. 그러나 성경에서 형통이라는 단어는 돼야 될 것은 되고 안 돼야 될 것은 안 되게 해주시는 것이 형통입니다. 무조건 다 잘 되는 것은 성경에 말하는 형통이 아니지요. 형통이란 말에 대해서 우리가 그 본래 뜻을 잘 짐작 깨달아야 합니다. 요셉이 하는 일이 다 형통했다. 형과 동생이 대화를 하는데 형이 동생한테 물었습니다. 동생, 성경의 만사 형통이 뭔지 알아? 요셉을 하나님께서 만사 형통하게 하셨는데 만사 형통이 뭔지 알아? 그러니까 동생이, 형 그거 뭐인데? 그러니까 모든 걸 형을 통해서 하라 이 말이야. 응? 형이 그랬다는 거죠. 형을 통해서 하는 게 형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이로운 것은 되게 해주시고 이롭지 않는 것은 막아주시고, 이 형통입니다. 우리들도 오해하기 쉽지요. 내 기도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으로 아는데 그건 우리 입장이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안 돼야 될 것도 자꾸 구하는 경우가 있지요.
그 이 형통이라는 의미는 하나님 측에서 보실 때 형통이지요. 그래서 4절 말씀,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 가정의 10대 후반인데 가정 재산 다 관리하는 총무가 된 거지요. 요즘 말하면 사무총장쯤. 그 왕실의 경호대장 정도 되니까 집이 만만찮지요. 일꾼도 많을 테고 재산도 많을 테고 위세가 대단하겠지요. 그런데 그 전체를 총괄하는 총무를 20대도 안 된 요셉한테 턱 맡긴 겁니다. 얼마나 신용을 얻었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만큼 요셉이 성실일변도지요. 그 가정 총무로 딱 세워서 모든 것을 관장하게 했습니다. 그만큼 정직하고 치밀하고 앞뒤 잘 살펴서 먼저 해야 될 거, 나중에 해야 될 거, 이걸 제대로 살피는 거지요. 이걸 일머리를 안다 그래요. 일머리. 일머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바쁘기는 바쁜데 해놓은 건 별로 없는 거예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설치긴 하는데 일은 별로 안 되는 거예요. 일의 순서를 바꿔버리니까. 일머리를 안다는 건 일의 순서, 요즘 많이 쓰는 말로 priority, 우선순위를 잘 알아서 첫째, 둘째, 셋째 딱딱 구분해서 처리하는 거지요. 이 일꾼이지요. 일의 우선순위를 잘 따져서 탁탁 제때 제자리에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유능하다는 건 뭡니까? 유능하다는 건 일 순서를 잘 파악해서 복잡한 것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것을 유능하다고 말합니다. 그걸 경영학에서는, 미국에서는 simplify, simplify, 단순화시킨다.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처리하는 겁니다. 이 능력이지요.
그래서 그걸 진짜 유능한 사람들은 뭐 회사고 가정이고 뭐 정치고 뒤죽박죽되고 복잡한데 그 사람이 딱 들어와가지고 첫째, 둘째, 셋째 딱 3개월 목표, 6개월 목표, 1년 목표 깨끗하게 처리하는 거지요. 이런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요셉이 그 점에서 탁월한 거지요. 그러니까 10대 후반에 큰 가문의 총무를 맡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5절이 오늘 우리 은혜 받고자 하는 본문입니다. 5절. 저는 5절 말씀 읽을 때마다 은혜 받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하나님이 요셉한테 복을 주셨는데 요셉에게만 주신 게 아니라 요셉이 총무로 있는 보디발의 집안 전체에 복이 미치게 하신 거예요. 이거 보면은 밭과 모든 소유에 요셉으로 인하여 보디발의 집안에 복이 온 겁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든지 이렇게 돼야 되지요. 두레교회 청년 한 명이 중소기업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 청년을 사랑하시고 형통케 하심으로 그 회사가 잘 되는 거예요. 회사가 복을 받는 겁니다. 바로 그 얘기지요. 한 가정에 예수도 안 믿고 뭐 절에 다니고 무당 섬기고 이런 가정에 예수 잘 믿는 며느리가 들어와가지고 처음에는 뭐 박해도 받고 뭐 왕따도 당하고 했는데 5년 10년 지난 뒤에 가문도 일어나고 다 예수 믿게 되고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세례받고 다 돌아가시게 하고 바로 그런 거예요. 며느리 한 사람이 잘 들어와서 하나님이 그 며느리에게 복을 주심으로 그 가문 전체에 복을 누리는 거예요. 이거 보면은 밭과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 안팎으로 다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가정이 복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이 두레교회에 등록해서 두레교회에서 집사, 교사, 무슨 일을 맡으셨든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심으로 두레교회가 축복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나 정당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열성분자 3%, 또 빗나가는 분자 3%, 중간에 이제 있는 겁니다. 이걸 이제 바닷물의 원리라 그러는데, 바닷물의 소금기가 3%입니다. 온 세계 바다는 소금 성분이 동일합니다. 인도양이나 대서양이나 소금물의 농도는 꼭 같아요. 그게 3% 소금 때문에 바다가 유지되는 거지요. 근데 이게 원리예요. 어떤 조직의 한 가문의 한 기업에 3% 사람이 헌신해서 지성으로 일하면 하나님이 요셉에게 축복하셔서 보디발의 가문이 다 복받게 됐듯이 그 3%의 사람들로 인하여 조직 전체가 활성화되고 피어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소금물의 원리라 하는데요. 그래서 공산당 이론을 공부해 보면요, 공산당은 그 사회의 열성당원 3%가 되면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지요. 아주 공산당을 위해서 내가 죽는다. 그런 확실한 공산당 3%만 되면 1000명에 30명이지요. 100명에 3명, 10,000명에 300명만 되면 그 3%가 되면 그 사회를 공산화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소련이라는 데가 공산당이 일어난 데인데, 소련이 본래 심리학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그 파브로브란 사람 아시지요? 그 조건 반사 학교 때 배우셨지요? 파브로브 맞습니까? 조건 반사, conditional reflex.
그 심리학 소련에서 진작 발전했지요. 그 사람 실험한 것이 개를 키우는데 종을 땡 치고 먹이를 주면 그걸 몇 번 반복하면 종만 땡 치면 고기를 안 줘도 개가 침을 흘린다. 이 조건 반사예요. 러시아에서 심리학이 발전해서 공산당이 선전이나 당 운영이나 모든 거에 그 심리학에 깔려 있습니다. 6.25 때도요, 미군 포로가 참 많았지 않습니까? 전 세계 어떤 전쟁이든지 미군 포로 수용소에는 데모가 일어나고 탈주를 하고 소란했는데 북한 인민군에 잡혔던 미군들은 일체 그게 없었어요. 마지막까지 그냥 지내다가 송환된 거지요. 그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북한 인민군에 잡힌 미군 포로들은 반드시 일어나는 데모나 시위나 저항이 없었을까? 그게 그 사람들의 인간을 조작하는 원칙대로 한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조사대해서 나온 결론이지요. 한 사람이 하나님이 복 주셔서 그 조직에, 그 교회, 그 가문, 그 기업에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체를 복 주신다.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참 귀중한 거지요. 이런 사람들은요, 변명도 안 하고 내세우지도 않고 묵묵히 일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맡은 일을 묵묵하게 열심히 해서 그 사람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그 조직 전체, 보디발은 예수 믿는 집이 아니란 말이야. 보디발 집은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닌데 하나님 잘 섬기는 요셉을 총무로 세웠더니 하나님이 요셉을 복 주시면서 보디발 집안 전체의 집과 밭과 모든 업에 복을 주신 거예요. 참 소중한 말씀이지요.
우리가 그런 은혜를 일터에서, 가정에서, 우리 몸담아 있는 마을에서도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셉의 본문 읽으면서, 아, 하나님, 저도 부족하지만은 요셉처럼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중세의 유럽의 수도원에 로렌스라는 수도사가 유명했습니다. 로렌스. 로렌스 수도사는 그 수도원에서 설거지하는 담당을 했습니다. 딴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유럽은 접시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주방에서 접시 닦는 그것만 했어요. 이 로렌스가. 수도원에 들어가지고 몇십 년 동안 접시만 닦는 거예요. 다른 일 안 하고. 그런데 그 아주 경건의 영적인 깊이가 있어서 로렌스가 그냥 기도, 묵상하면서 접시 닦는 그 자리가 은혜가 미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옆에 오면 그냥 감동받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다 수도원에서 다른 부서로 옮겨주려고 그래도 아닙니다. 이건 내가 맡은 하나님이 주신 몫입니다. 평생 접시 닦게 하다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 로렌스를 보려고 외부의 방문객들이 오는 거예요. 그 영적인 영향을 받아가지고 로렌스 만나려고 와도 주방에서 접시 닦는 데서 나오지를 않아요. 내 할 일은 접시 닦는 거지 뭐 외부 사람 만나는 게 아니다. 그런데 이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 수도원 전체가 아주 유명한 수도원이 됐지요. 그러나 그 사람은 인기가 있든 없든 자기 할 일 접시만 닦다가 평생 그래 닦다가 그냥 하늘나라로 옮겨간 겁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심을 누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그의 복을 주심으로 우리가 사는 전체가 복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의 통로라 그럽니다. 축복의 통로, 축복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전에 나와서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경건의 훈련을 쌓았습니다. 요셉의 신앙, 삶의 태도, 우리가 닮을 수 있게 하옵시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하는 일이 형통하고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복을 주심으로 보디발의 집안의 가정과 밭과 모든 일터에 축복이 임했다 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요셉처럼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에게 베풀고 나눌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